안녕하십니까. 폐기물 그리고 유해화학물질 운반업 허가 업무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건설 폐기물 허가를 왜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오 톤 기준이란 무엇인지, 특히 상가 인테리어 철거 시 꼭 알아야 할 허가 절차와 사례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상담 전화를 하시는 분들 중에 꼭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건설 폐기물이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상가 같은 공사 현장 철거하면 쓰레기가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 일반 폐기물일까요? 아니면 건설 폐기물일까요? 이거 현장에서 수집 운반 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세요. 그래서 오늘 확실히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건설공사가 무엇인지 아시는 것부터 중요해요. 건설공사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아파트나 빌딩을 짓거나 도로 까는 거, 이렇게 큰 공사만 건설공사라고 떠올리시는데요. 법적으로는 빌딩이냐 도로냐 아파트냐 이런 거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토목, 건축, 산업설비, 조경, 환경시설, 이름이 뭐든 간에 어떤 시설물을 설치하거나 유지, 보수, 해체하는 모든 공사를 건설공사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파트를 새로 짓는다. 건설공사일까요? 아닐까요? 건설공사죠. 도로를 확장한다. 기존 아스팔트를 걷어내고 다시 포장하죠. 이것도 건설공사예요. 하수처리장 같은 환경시설을 증설한다. 당연히 건설공사고요. 공장에 대형 생산라인을 설치한다. 기계설비공사라고 해서 이것도 건설공사에 해당돼요. 그리고 조경공사, 뭐 잔디 깔고 인공호수 만드는 것도 건설공사예요. 건설공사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그런데 핵심은 시설물을 건드리면 무조건 건설공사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럼 반대로 건설공사가 아닌 거는 뭘까요? 시설물을 구조적으로 바꾸지 않는 경우는 건설공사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집안에 뭐 도배, 장판 교체 이런 거는 단순 생활 서비스예요. 건설공사 아니에요. 나무가지 치기, 단순 벌목, 이것도 임업활동이지 건설공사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청소나 미화 용역 이런 것들은 건물 관리일 뿐이지 건설공사라고 할 수 없어요. 정리하면 어떤 시설물에 구조적인 변화가 없으면 건설공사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건설공사와 건설공사가 아닌 경우를 확인해 봤잖아요. 그럼 이제는 건설 폐기물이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 건설 폐기물이 무엇이냐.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건설공사가 무엇인지, 어떤 시설물을 설치하거나 유지, 보수, 해체하는 모든 공사를 다 건설공사라 그랬어요. 건설 폐기물은 건설공사를 하면서 착공할 때부터 준공할 때까지 나오는 폐기물을 건설 폐기물이라고 해요. 근데 건설 폐기물에 중요한 기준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오 톤 이상. 이게 건설 폐기물이냐 아니냐를 가르는 또 다른 기준이에요. 건설공사에서 폐기물이 오 톤 이상 나와야 이 폐기물이 건설 폐기물로 분류돼서 건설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가 있는 업체만 수집 운반할 수 있는 거예요. 폐기물이 오 톤 미만이다. 이건 건설 폐기물이 아니라 사업장 폐기물이 되기 때문에 사업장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가 있는 업체만 수집 운반을 할 수 있어요. 건설 폐기물이냐 사업장 폐기물이냐, 즉 오 톤이 마지노선이에요. 다시 한번 사례로 살펴볼게요. 단독주택 하나를 철거했어요. 건설공사죠. 근데 폐콘크리트랑 폐목재가 합쳐서 삼 톤 나왔어요. 이거 무슨 폐기물일까요? 오 톤 미만이니까 사업장 폐기물이죠. 사업장 폐기물 수집 운반 업체가 수집 운반해야 되는 거예요. 상가 인테리어 공사하다가 뭐 폐비닐, 폐벽지, 폐합성수지가 합쳐서 이 톤 나왔어요. 이것도 그냥 사업장 폐기물이에요. 근데 아파트 리모델링 공사하다가 폐콘크리트만 육 톤 나왔어요. 이건 건설 폐기물 맞죠? 건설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가 있는 업체가 수집 운반해야 돼요. 자, 그럼 건설 폐기물을 수집 운반 아무나 해도 되나요? 제가 사업주예요. 공사가 거의 마무리됐어요. 아무 업체한테나 우리 폐기물 가져가세요. 그럼 되나요? 안 되죠. 시공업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폐기물 업체 아무데나 가져가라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건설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려면 당연히 허가를 받아야 되죠. 허가를 받은 업체만 건설 폐기물을 수집 운반할 수 있어요. 무허가 업체에 폐기물을 가져가라고 했어요. 이건 운전면허가 없는 사람한테 내 차 운전해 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늘은 건설공사가 뭐냐, 오 톤 기준이 뭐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허가 조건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건설 폐기물은 사업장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랑 다른 점이 있어요. 가장 큰 다른 점은 자본금 기준. 법인 사업자는 이천만 원, 개인 사업자는 사천만 원. 건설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를 받으려면 이 자본금 기준을 갖춰야 돼요. 차량으로 대체하면 안 되나요? 아니면 사무실 보증금으로 대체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안 돼요. 자본금으로 그건 인정 안 해줘요. 별도로 자본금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은 차량 기준이 좀 달라요. 물론 사업장 폐기물도 어디서 나오느냐에 따라, 어떤 허가를 갖느냐에 따라 차량 종류와 갖춰야 되는 차량 숫자가 다른데요. 건설 폐기물은 기본적으로 차량 세 대 이상 갖춰야 돼요. 서울 같은 경우는 다섯 대 이상. 다른 사람 명의의 차량은 안 되고요. 개인 사업자라면 대표자 명의, 법인 사업자라면 법인 명의로 차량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가령 우리 업체가 허가 기준 세 대를 못 갖추고 두 대만 갖고 있어. 그럼 다른 사람의 차를 이전해서 허가 조건을 갖출 수 있겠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수집 운반하려는 폐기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즉 건설공사인지 아닌지, 건설공사에서 폐기물이 나온다면 그게 오 톤 이상인지 미만인지 이것부터 따져봐야 되겠죠. 오 톤 이상이면 건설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를 받아야 되고, 오 톤 미만이면 사업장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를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 잘 숙지하시면 내가 어떤 허가를 받아야 되는지 정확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폐기물 분야에 워낙 영세업체가 많거든요. 근데 결론은 허가를 받고 합법적으로 폐기물을 수집 운반 처리하는 업체만이 더 큰 공사, 더 많은 물량, 더 좋은 계약을 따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 상담은 제가 언제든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상담 필요하시면 지금 당장이라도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폐기물 수집 운반 허가 전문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